자, 여러분들 막 임하고 계세요. 입을 벌리면 그냥 방언이 나옵니다. 방언을 말하세요. 어라라라라바라바 세레베 칼라베 갈라베 갈라바라비야. 어라라라라바라바라바라비야. 어라라라라바라바라바. 어라라바 세레베 칼라바. 더 크게. 어라라라라바라바라비야. 어라라바야라바라바라비야. 어라라. 에이메스 할렐루야. 어라라라.
유방암 수술을 했었는데요. 그 약 먹은 관계로 호르몬 관계로 약을 먹거든요.
예.
무릎이 너무 많이 아프고 계단 올라가기도 힘들고 내려가기는 더 힘들었어요. 이렇게 막 자꾸 내려가고.
예.
그런데 어제 여기서 설교 기도 받고 오늘 서울을 갔었거든요.
기도 받으시고. 예.
그 지하철 계단 오르고 내려오는데 너무 편하게 올라가고 내려오고.
자, 그러면 예전에 이제 우리 계단 좀 이렇게 자꾸 올라갔어요, 예전에?
올라가는 거는 올라가도 내려올 때가 좀 힘이 들어갖고 자꾸 내려오고 싶고 이게 구부르는 데가 좀 힘들었어요.
예, 힘들어서. 그러면 한번 올라갔다 한번 내려와 보세요. 자, 올라갔다가 다시 한번 내려보세요. 어휴, 할렐루야, 할렐루야. 주님을 찬양합니다. 할렐루야. 아멘. 네, 감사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자, 이제 그렇게 이제 잘 앞으로 보시고요. 자, 간단하게 한번 해보세요. 큰 소리로 시작.
저는 지금 유방암이 있고 지금 한 4년 넘었고요. 지금 염증이 뭐 이렇게 손바닥만하게 염증뿐만 아니고 속이 이렇게 막 파였습니다. 살이. 그래가지고 계속 이제 아프고 기도하고 있는 가운데서 이제 기도하면서 계속 조금씩 좋아지긴 하는데 이게 좀 많이 힘이 들겠는데 그게 지금 아까 이제 오전에 기도할 때 제가 이렇게 처음에 이제 기도 받았을 때, 기도하고 나서는 아무 일이 없었는데 갑자기 손을 들어볼까 이런 마음이 들어가지고 제가 손을 탁 들었거든요. 근데 쑥 올라가는 거예요. 원래 제가 <laughs> 지금 손을 들면 요렇게밖에 안 됐었거든요. 이쪽에 이제 이쪽에 이렇게 유방암이 있으니까 이렇게밖에 안 됐는데 갑자기 쑥 올라가는 거예요. 깜짝 놀라가지고 제가 막 간증을 했는데 그러고 나서 이제 또 들어가서 서 있었어요.
예.
근데 갑자기 좀 뛰어볼까 이런 마음이 드는 거예요. 제가 여기 통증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뛰면 막 통증이 막 팍팍 와가지고 제가 살살 이러고 다닙니다.
아파서.
그리고 조금 이제 요즘에는 많이 좀 좋아져가지고 이렇게 그냥 이렇게 그거 안 하고 그냥 살살 걸어 다니거든요.
예.
통증이 안 오게끔만 해가지고.
예.
근데 아까 뛰어볼까 이런 마음이 들어서 제가 이렇게 뛰었더니 안 아픈 거예요. 그래서 좀 더 세게 뛰어볼까? 좀 더 세게 뛰었더니 그래도 안 아픈 거예요. 그래 다리 아팠더니 그래도 안 아픈 거예요. 그래가지고 하나님께 치유하실까 싶어서 제가 쫓아나와가지고 간증을 했습니다.
그러면 한번 뛰어보세요.
그리고 네, 제가
한번 뛰어보세요. 막 뛰어보세요. 어이구, 어이구, 할렐루야, 할렐루야, 아이고, 할렐루야. 와, 아멘.
그래서 깜짝 놀라가지고 밖에 나와가지고 아까 비가 왔지만 한 100m 막 뛰어갔다 왔습니다. 제가.
100m. 여기 이게 통증이 있었는데 통증이 없어진 거죠, 지금?
아, 통증이 없.
그럼 다 났네요?
아멘, 할렐루야. 그래서 염증까지 치유된 겁니다.
할렐루야. 아, 그러면 그만하세요. 할렐루야. 이제 다 없어질 겁니다.
아멘.
박수를 보내보세요. 오, 할렐루야.
않았었는데 어제는 전혀 모르겠더라고요. 근데 집에 가서 자고 났더니 제가 이 옷을 일부러 입고 왔습니다. 그래서 이 배가 <laughs> 너무 날씬해진 거예요. 그래서 <laughs> 너무 살을 빼고 싶어가지고 이 유튜브 보고 제가 왔거든요.
예. 예, 이거 좀 하시고.
근데 예, 배가 <laughs> 너무 날씬해진 거예요, 제가.
아, 이게 아주 빵빵했었어요, 예전에는?
네.
그런데 지금, 아니, 뒤로, 이렇게 해보세요.
<laughs> 지금 네.
오, 할렐루야. 할렐루야. 아멘. 제가 어제 볼 때 약간 이랬었는데, 쑥 들어갔네요. 할렐루야. 또 살이 빠졌어요. 할렐루야. 아멘.
그래서 이제 평생 안경을 끼고 살아야 되는데 안경도 이게 돋보기 너무 심해서 마이너스 6.5, 6.0이거든요.
예.
근데 그 안경을 벗으면 아무것도 몰라요. 그래가지고 사람 목소리를 막 이렇게 안경을 벗으면 목욕탕이나 어디 가면은 사람 목소리를 듣고 그 사람이 누군가를 이렇게 알아듣거든요. 근데 네, 글씨 같은 건 아예 보지도 않는데 저 뒤에서 여기 뒤에 요거 원준상 선교사님 치유 집회 글씨가 보이더라고요.
예.
그러니까 어제도 저 뒤에 있으면서 글씨가 작게 보인다고 옆에 이제 언니한테 얘기를 했더니 언니가 기도 좀 더 하라고 그러더라고요.
오.
근데 오늘 와서 안경을 또 벗고 왔는데 글씨가 좀 선명하게 보이는 것 같아요.
자, 우리 목사님 한번 손가락을 이렇게 해보세요. 몇 개인지 한번. 네, 손가락, 몇 개?
두 개요.
두 개요. 또.
<laughs> 네 개요.
네 개 또.
세 개.
할렐루야, 할렐루야, 아멘.
저는 신앙생활 하면서 이제껏 기도 생활하지 못하고 가슴이 갑갑했거든요.
예.
근데 오늘 기도하면서 이게 풍 뚫린 것 같아요. 그래 하나님 감사하고 이제 회복되게 해주시고 하나님 목사님 말씀대로 이제 귀신을 내쫓고 이제 전도 사명을 하겠다고 감사하면서 기도하겠어요.
예. 예.
오늘 그 귀신이 딱 내려 속에 맥혔던 게 팍 뚫린 것 같아요.
할렐루야. 오, 할렐루야, 아멘, 할렐루야.